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거는요, 뭐 여름은 다 갔습니다. 이제 여름은 다 갔고 좀 시원한 거 없나 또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빠삐코, 빠삐코 빙수, 예, 올 여름에 아주 히트 상품이었죠. 예, 부드러운 초코 아이스크림이 이제 빠삐코로 이렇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진, 예, 롯데푸드에서 나온 빠삐코 빙수입니다. 예, 뭐 나트륨 사십 밀리그램에 이 퍼센트, 탄수화물 십 퍼센트, 쭈쭈바식으로 이렇게 빨아먹는 뭐 그런 형식이었는데, 예, 요거는 이제 빙수식으로 이렇게 즐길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예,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예. 뭐 그냥 어떤 맛인가 뭐 얼음 알갱이가 이렇게 좀 씹히는 뭐 그런 빙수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스푼은 위에 이렇게 해서 뜯을 수 있게끔, 예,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스푼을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푼을 그래서 한번, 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 짠, 이렇게 뜯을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예 초코 크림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초콜릿 시럽들도 막 이렇게 뿌려져 있어서 이렇게 뭐 빙수 스타일로 먹는, 예, 여기는 그냥 초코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고 이제 초코 시럽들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밑에가 이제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그럼 맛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음, 안에는 그냥 빙수 스타일처럼 얼음으로 이렇게 샤베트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는 아이스크림, 예, 초코 아이스크림 이렇게 돼 있어서, 어우, 생각보다 굉장히 뭐 달콤하고 뭐 단맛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음, 빠삐꼬를 이렇게 떠먹는다? 음, 더 편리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훨씬 더 시원한 맛도 있고요. 위에 이제 아이스크림이, 초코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있어서 그런 건지 빙수하고 이렇게 씹히는 맛이 굉장히, 음, 달달한 게 아주 괜찮은데요. 예. 코코아 분말이 이 퍼센트 들어있어가지고, 음, 봐봐요. 여기 샤베트가 들어있잖아. 백구십오 칼로리나 되네요. 백구십오 칼로리. 그러니까 칼로리는 아, 아무래도 이제 초코 맛이 나니까, 예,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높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맛은 아주 굉장히 훌륭하네요. 예. 먹을만해요. 음. 한여름에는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예, 파는 데가 별로 없고 금방 품절되고 막 이래가지고 맛보기가 어려웠었는데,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이제 쌀쌀해지니까 별로 이제 차가운 걸 찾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이제 빠삐꼬들이 많이 동네에 풀려 있더라고요. 뭐 그렇다, 그 뭐 좀, 좀 있으면 이제 다 이제 재고 소진되면은 또 이제, 예, 내년 여름까지는 좀 맛보기는 좀 힘들겠죠. 그래가지고 그냥 부랴부랴 그냥 한번, 예, 보-, 눈에 보이길래, 음, 리뷰해 놓으려고 한번 구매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음, 여름 다 가기 전에 한번 맛보고 있습니다. 어, 부드러운 초코 아이스크림과 우리가 먹는 빠삐코가 아주 잘 어, 환상적으로 이렇게 좀 조합이 잘 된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어, 추워지기 전에 한번 어, 빠삐코 음, 한번 맛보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달달한 하루 되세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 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훨씬 더 맛있는데 빠삐코가 요게 요렇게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다.